지원을 해서 갈 수도 있잖아요.
아, 아직은 근데 11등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뽑아 먹을 거 좀 뽑아 먹을 거
네. 네.
왜 이러냐?
뽑아 먹고 오늘 제가 유일하게 어필할 수 있는 건 11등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예.
아, 이제 하나 더 있죠. 25살.
아, 하지만 미필.
미필.
네.
미필. 군대에 있는 상태에서 미스터 트롯을 지원을 했잖아요.
예, 예.
마스터 오디션 때 뭐 불렀습니까? 첫 번째 때.
강진 선생님의 연하의 남자라는 노래로 처음에 이제 마스터
연하의 남자. 핫했죠.
아.
오디션을 그때 이제 11개.
하트 몇 개 받으셨죠? 오! 연하의 남자 살짝만 들어볼까요?
나는 연하의 남자.
아! 내 목소리가 예쁘다.
안 들어져요. 예.
간드러지고 예뻐.
그러니까 이제 진성 마스터님이 환장을 하셨잖아요. 예,
환장까지 했어? 진성 선생님?
환장했어.
환장하셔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어머님들이 봐야 된다.
뭐 어느 정도로 환장하셨는데?
어머님들이 보면 환장한다 이거는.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부러웠어요 사실.
요즘에 가수 포기하고 매니저로 갔어요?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제 노래 하는 것보다 이 형 매니저 하는 게 더 잘 될 것 같긴 해요.
아, 왜? 형 오늘 너무 짠내 컨셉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캐릭터 왜 그래?
네. 자, 두 번째 때 팀미션 때는 맞아, 같은 팀이잖아요.
예, 예.
아, NGT 맞나요?
NTG입니다.
예.
NTG.
예, NTG. 그때 불렀던 거 한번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제 팀으로 나왔으니까 해볼게요.
와우.
아, 화음으로?
아, 진짜?
우리 하던 거기 하던.
니네가 메인을 해.
예, 괜찮겠어요?
아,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아, 정신없다 진짜.
야, 시킨 대로 해.
오케이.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형, 우리는 메인.
아.
둘, 셋.
이밤.
다시.
아, 잠깐만. 형, 픽살이 뭐야?
야!
잠깐만.
픽살이 뭐야?
픽살이 뭐야?
픽살이 누구야?
아, 형, 뭐야?
너야?
예능이잖아요.
아, 이게 뭔 예능이야, 트로TV가!
형, 이거 빨리, 이거 빨리 해요. 이거 빨리 해요.
빨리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넷.
이 밤은 영원한 것.
잠깐만, 이거 왜 이래?
화음이 안 맞잖아요.
얘가 제가 정식으로 음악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화음이 안 맞은 거다.
이건 안 맞습니다. 이거 아닙니다.
다음에 듣는 걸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뜩이나 저희 토요일은 밤이 좋아서 악플 많이 시달렸거든요.
예, 맞아요.
왜? 근데 사실 그러니까 되게 반응이 좋을 줄 네, 오라트 받았는데 얘네가 왜 오라트를 받냐 이런 댓글이 좀 많아서 저희끼리 좀 많이 마음이
오라트 받지 않았어요?
너무 아팠었어요.
나는 현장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모니터를 통해서 봤을 때 오라트 받기 충분했는데 되게 열심히 하고 우리 뭐 다른 팀들이 시도하지 못하는 거를 그런 퍼포먼스를 굉장히 했기 때문에.
실시간 채팅을 이렇게 보잖아요. 저희가 이제 본방에 나올 때 그때 너무 살짝은 당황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죠.
아, 실시간 그 톡.
그 실시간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실시간 중독자.
실시간 그 톡 보면서 이제 방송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약간 심중이구나.
여론을 딱 이렇게 그 여론이 어떤지 이걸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저희 오라트 땅 하고 빵 이렇게 터지잖아요. 근데 이제 실시간 톡에 물음표가
맞아.
진짜 물음표가 빠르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아, 근데 되게 지금은 웃기긴 한데 그때는 되게 속상했겠다.
죽을 맛이었죠.
또 지나고 나니까 너무 이게 또 이제 저희끼리 이제 놀고 할 때 그 얘기를 하면서 좀 웃죠 많이.
그래, 지나고 나면은
트로트
우리 이제 혁진이, 추혁진이 이제 자기소개 어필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추혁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14년에 에이션이라는 이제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를 해서 계속 활동을 하다가 군대를 가게 됐어요. 전역을 하고 나서는 트롯에 도전을 하게 됐죠. 근데 원래 트롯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네.
그 가장 큰 이유는 잠시 후에 드릴게요. 자, <laughs> 너무 길어서 잘라야지. 분량을 조금 나눠서. 네. 아니 그렇게 따지면 정훈이도 뭐 퍼스트 베이비 다 해야지. 네, 저 화난 거 아니죠?
아니.
알겠어요. 자, 우리 이제 여기서는 조금 길게 시간을 우리
이것 때문에 제가 잘린 거예요?
그럼.
이 친구 때문에?
물론이죠.
오케이.
자, 등 확 돌릴게요. 죄송해요. 자, 우리 윤성이 이제 편하게 본인 소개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아이돌부의 유일한 준결승 진출자 황윤성이라고 합니다.
박수! 네, 올해 몇 살 되셨습니까?
25살.
네, 고향이 어디죠?
청주입니다. 예.
청주에서 또 이런 스타가.
네.
네, 청주 출신 연예인은 또 대표적으로 누가 누가 있나요?
김성주 선배님이 국민 MC시잖아요.
오! 와우!
저랑 또 같은 고향이시고.
이야, 또 오!
청석고등학교 나오셨고. 예. 그리고
또 연예인 아무나.
그리고 또 황윤성이 있죠.
아! 11등 아이가! 11등! 예. 민망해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야, 민망해 하지 마!
네!
11등이잖아!
맞습니다.
예! 네! 예. 뭐, 비록 얼마 전에 호중이가 왔다 갔지만, 민망해 하지 마!
더 민망해진다.
예, 예. 우리 중현이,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 트롯에 출연했었고 29살 김중현이라고 하고요. 최근에는 또 수호천사라는 또 신곡 이제 타이틀곡
이야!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 좋아요, 좋아요. 잠깐 맛배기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멜로디가 쏙쏙 바뀌실 거예요.
후렴 부분? 쏙쏙 안 바뀌면 어떡해?
네, 간단히 불러드리면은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아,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 귀때기 때려 박았어요. 수호천사, 수호천사. 됐어. 요 정도면 됐어요. 일단은 정훈이 같은 경우에는 해시태그가 있는데 샵 병장돌, 샵 성형이 있어요. 요거는
왜 있는지.
성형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성형할 수도 있는 거지.
그죠.
할 수도 있는 거지 뭐.
네, 저는 코 했어요.
아, 코 이뻐요, 이뻐요.
코를 했는데 네티즌분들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쟤는 얼굴을 진짜 다 갈아엎었다, 뭐 턱, 뭐 다 했다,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나는 전 사이트에 댓글 쓰기 기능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맞아. 좋아하는 사람만
근데 저는 원래 좀 관종이라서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제 좀 보는 거 좋아하면서.
아, 그런 것도 좋아해.
아, 이게 관종에 대한 얘기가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야, 뭐야?
너네끼리만 얘기해. 너네 하고 너네 잘 모르는 건데 너네 둘은 나중에 따로 또 찍을 거야.
넌 아는 거야. 형이 이제 예선에서 되게 군복 입고 이펙트가 있었잖아요.
되게 멋있었어요.
근데 그 머리 스타일을 평소에도 하고 다녀요. 머리를 안 자르, 그러니까 머리 계속 잘라요. 군복도 챙겨 다녔을 거예요. 사람들이 몰라볼까봐. 그 머리를 계속 진짜요.
아니 맞죠. 제가 이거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맞아.
아 진짜 아 그러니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느 정도는 있는데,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이제 딱 제가 딱 머리를 빗고 딱 밖으로 나가는데 그날 딱 엄마랑 이제 마트를 갔는데 이제 마트가 마비가 된 거예요.
어느 정도.
진짜로. 거짓말 아니에요.
오.
진짜.
에이.
근데 맞아요.
방송이라고 너무 친다.
이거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동네 30평짜리만 나비마트 이런 거 아니에요?
하나로 농협 땡 하나로
에이.
그때 이마트
마비가 됐다고?
아니, 하나 하나.
그러니까 마비가 됐다고?
예, 그래가지고 저 어머님 이제 너무 기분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어머니 당연히 기분 좋으시지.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날은 또 아무도 안 알아보는 거예요.
아 그래?
그 다음에 다시 머리를 올렸죠.
그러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좀 올리고 할 수 있지.
머리를 올리니까 또 알아봐요.
귀엽잖아.
또 사람들이.
또 알아봐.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머리 잘랐죠.
그래도 이쪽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알아봐주는 게 더 좋지.
네.
그렇고. 근데 이제 뭐 갑자기 다른 얘기해서 미안하지만 신성이 같은 경우에는 트롯포차를 찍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여기 초밥집을 갔어요. 가가지고 했는데 그때 우리가 나도 그때 방송을 하고 왔고 성희도 평소에 좀 잘 꾸미고 다니니까 계산을 할 때 여자 종업원 계산해 주시는 분이 들어오시는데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화려하게 갔어. 그래서 우리를 알아본 건 아니야. 그냥 좀 너무 좀 훤칠하게 와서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이런 일 하겠다.
그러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나는 나가려는데 성희 중주함 있잖아요. 미스터 트롯 안 보셨어요? <laughs> 나는 진짜 속으로 하지마! 하지마 이 새끼야! 하지마! 근데 안 봤어요. 그러니까 아 보세요. 그러니까 왜요? 그러니까 저희 둘 거기 나옵니다.
대단하시다.
진짜 이건 100% 실화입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정훈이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트로트.
자 이제 혁진이 샵 에이션 샵 배우 강하늘은 뭐예요?
아, 또, 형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아 그래요? 다음에 드릴게요. 그럼.
이거 해야 제가
아니요, 안 자를래요. 아니요.
그룹으로 나갔잖아.
그죠.
여러 명이서.
아 이번에 혼자 나간 거야?
지금 혼자.